자, 부지깽이 나물입니다. 부지깽이 나물을 뜯고 있습니다. 우리 집의 텃밭에서 제일 먼저 이렇게 싹이 올라왔습니다. 자, 이만큼 뜯었거든요. 좀 이따가 무쳐 볼게요. 자, 쑥부쟁이 나물 데치고 있습니다. 아까 뜯어온 거 지금 데칠게요. 아이, 이게 오래 걸려. 음, 좀 뜨겁긴 해도 어디 갔나. <laughs> 팔팔 끓은 물에, 이건 겨울에 나온 거라서 엄청 여리거든요. 이렇게 한번 만져봐서 이렇게, 예, 아직 조금 더 삶아야 돼. 시금치처럼 데치면 됩니다. 시금치. 자, 쑥부쟁이 나물을 무쳐 볼게요. 여기 지금 여기 마련된 건 된장입니다. 된장, 그 다음에 쪽파, 마늘 다진 거 하고 여기 깨소금. 이걸로 간을 하는 건데 간이 싱거우면 소금 좀 넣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넣겠습니다. 자, 이제 버무려 볼게요. 아, 예, 참기름, 참기름 좀 넣을게요. 참기름, 그 된장하고 봄에 나오는 것들은 어, 된장하고 참기름은 어, 넣어야 됩니다. 그래야 그 향이. 자, 참기름 아끼지 말고, 뭐 들기름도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, 한번 비벼 볼게요.
이게 향이 진짜 좋더라고요. 아까 뜯으면서 냄새 맡아봤더니. 자, 간을 볼까요? 간이 싱거우면 소금을 하시면 됩니다. 된장 좀 넣고. 최고입니다. 최고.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여기까지만 찍을게요.